삼성전자 5930는 지난달 21일 삼성전자 공과대학교 SSIT 2023학년도 학위수여식을 진행했다고 4일 밝혔다. 올해 SSIT는 학사 27명, 석사 43명, 박사 4명 등 총 74명의 졸업생을 배출했다. SSIT는 반도체를 담당하는 삼성전자 디바이스 솔루션 DS 부문 산하 교육기관으로 반도체 이론 및 현장 교육을 제공한다. 1989년 반도체 기술대학으로 개교 이후 1991년 국내 최초의 기업체 비학위 사내대학으로 정부 공인을 받았다. 2011년 학사 편입제도를 도입해 학부부터 대학원 석박사 과정까지 밟을 수 있게 됐다. 35년간 SSIT를 거쳐간 졸업생은 총 1297명으로 그중 박사 석사 졸업생이 703명, 박사 98명, 석사 605명으로 절반 이상이다. 2007년부터 2022년까지 석박사 과정에서 발간한 국내외 논문은 573건으로 SCI 과학기술 논문 색인 지수급은 133건에 달한다. 삼성전자 반도체 기술 발전의 한 축을 SSIT가 이끌었다는 평가다. 이규필 SSIT 석좌 교수는 삼성전자 반도체는 작은 돛단배에서 거대한 함선으로 발전해왔다며 이 배를 만들고 운행하고 이끌어간 것은 사람이라고 강조했다. 현재 SSIT는 2030년 이상의 실무 경험을 가지고 있는 교수진 아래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최첨단 반도체 종합 커리큘럼을 갖췄다.